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코인은 바로 이 위너AI 코인인데요. 위너AI 코인 현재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으며 다음 가격으로 인상까지 하루하고 13시간, 대략 하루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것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재까지 모금액 보시면은 거의 700만 달러라는 엄청나게 큰 그런 대형 프리세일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이 코인 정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지금 찾아주고 있고 관심 가져 있으며 많은 분들이 투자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 코인 사전 판매에 참여하고 있다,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코인 여러분들도 아, 저도 이 코인 사고 싶어요, 구매하고 싶어요, 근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런 분들 우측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010-2702-6445 제 개인 번호로 코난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사전 판매 참여하는 방법, 그런 지갑 연결하는 방법부터 이제 구매하는 방법까지 잘 정리해 놓은 파일, 그런 가이드를 지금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파일 공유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코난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보시면 2024년에 지켜봐야 할 바이낸스 상장 예정 코인이라는 기사 제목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내용 같이 살펴보시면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는 이 위너AI 코인 역시도 2등으로 랭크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내용 같이 살펴보시면은 다양한 기능을 통해 장기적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진 AI 밈코인이다. 또한 staking을 통해 연간 2000% 이상을 가져갈 수 있다. 마지막으로 상장 전에 이제 사전 판매를 통해 최저가로 선점할 수 있는 기회다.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이 코인 지금 바이낸스에서 주목하고 있으면 상장까지 이루어질 것이다. 바이낸스 상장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내용 적혀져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위너AI 코인 같은 경우는 나와 있듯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그런 코인인데요. 이더리움 하면은 여러분들 많이 떠올리시는 거 ETF 많이 떠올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더리움 ETF 관련해서 최종 결정자인 미국 거래증권거래위원회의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가 늦어도 올 여름까지는 진행한다 했기 때문에 전문가들 늦어도 8월까지는 진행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망 바라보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이더리움 ETF가 진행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더리움의 블록체인을 사용하는 이 위너AI 코인 역시도 높은 상승률 보여줄 것이다. 전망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요. 즉 이 말은 낙수효과 제대로 챙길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전망 바라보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보시면 익명의 투자자 페페코인에 263달러 투자해 3주 만에 500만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 기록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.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엄청난 수치를 기록할 수 있었냐면은 바로 이 페페코인이 이제 사전 판매 기간일 때 이 사람이 먼저 선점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투자에 있어서, 투자 방향에 있어서 이제 사전 판매, 프리세일이 의미하는 뜻은 굉장히 크게 작용한다라고 이렇게 바라볼 수 있고요. 실제로 여러분들 상장이 완료된 이후에 아니면 뭐 운 좋게 상장 극초기 단계에 어떻게 선점을 할 수 있겠지만은 사실상 이러한 수익률은, 그리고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이 페페코인에 뭐 어떤 사람은 96만 배 수익률 냈다라고 하는데요. 이러한 수익률 내는 방법은 사실상 사전 판매하는 코인을 처음에 이제 상장가보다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 외에는 거의 남아있지 않다라고 이렇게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는 이 위너 AI 코인 역시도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들을 바탕으로, 그리고 또한 요즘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굉장히 뜨거운 키워드인 AI를 가진 그런 키워드를 가진 코인이기 때문에, AI 기능을 가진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이 코인, 위너 AI 코인 역시도 이런 엄청난 퍼센티지 기록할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전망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위너 AI 코인에 10,000원에서 20,000원 소액 투자를 진행하심으로써 여러분들의 적은 시드 머니 충분히 불릴 수 있다. 또한 이 10,000원에서 20,000원이 뜻하는 거는요, 여러분들의 리스크를 어느 정도 줄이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점심 비싼 거 드시면은 뭐 10,000원에서 20,000원 정도는 이렇게 하루 어떤 날은 10,000원짜리 드시고 다음 날은 30,000원짜리 드신다고 생각하면 이 갭이 20,000원이 남잖아요. 이 정도 여러분들 남는 돈을 투자를 진행함으로써 만약에 뭐 100개 아니면 500개 중 하나가 보통 scam이 나오는데요. 그런 엄청난 낮은 확률로, 극악의 확률로 걸릴 수 있는 이 scam으로부터 여러분들의 위험도를 최저로 낮추자, 이러는 전략이기 때문에 이 10,000원, 20,000원 투자하셔도 이런 500만 퍼센트나 아니면은 96만 배 같은 수익률 나오면요, 여러분 10,000원 투자하셔도 100억 벌어갈 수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일확천금의 기회를 노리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저희는 이런 사전 판매를 통해서 일확천금을 가져갈 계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10만원, 50만원 그런 큰 금액보다는 10,000원에서 20만원 투자만 하셔도 엄청난 수익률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런 적은 시드 머니, 적은 투자금 가지고 여러분들 꼭 일확천금의 기회 한번 노려보시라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보시면 이 위너 AI의 유틸리티 4가지 저랑 같이 살펴보실 건데요. AI 관련된 이제 거래 그런 방식이다. 그리고 또한 swap 기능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판매세와 구매세 모두 0%로 고정한다 라는 내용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안 관련된 기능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는데, AI 관련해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암호화폐 시장에서 굉장히 뜨거운 키워드이고 작년과 올해 AI 관련되어 있는 코인들 아주 높은 상승률 보여줬다 이렇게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으로 주목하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수수료 제로, 판매세와 구매세를 0%로 고정한다 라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. 물론 이런 거 있어서 10,000원, 20,000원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높은 수익률 이게 실현이 됐을 때 이 수수료 0%가 뜻하는 것도 굉장히 여러분에게도 굉장히 크게 다가오겠지만요. 실제로 이 수수료 제로를 통해서 이 코인에, 이 위너 AI 코인에 대한 그런 세력들의 투입이, 자본 유입이 정말 정말 쉬워집니다. 이로 인해서 이 위너 AI 코인의 이제 시가총액이 자연스럽게 상승되고, 이에 따라서 아까 얘기했던 바이낸스와 같은 1tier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게 쉬워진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수수료 제로는 절대로 무의미한 그런 뜻이 아니다, 그런 기능이 아니다, 이렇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이제 이 코인의 로드맵 같이 살펴보실 건데요. 총 3단계로 구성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1단계에서는 사전 판매를 진행하면서 마케팅을 진행한다. 2단계는 콜블래스트와 이더리움 네트워크 takeover를 진행한다. 마지막 3단계로 진행하게 되면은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데요. 사전 판매가 종료된 이후에 이제 1차적으로 DEX 거래소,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코인 마켓캡이나 뭐 아니면은 코인 게코 등 그러한 거래소에 상장을 할 것이다. 저는 예상 바라보고 있고요. 이 이후에 CEX 거래소, 그리고 마지막에 1tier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, 바이비트 등에 상장할 것이라 저는 이렇게 전망 바라보고 있는데요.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들을 바탕으로 이 코인 같은 경우 이런 구간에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 기대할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전망 바라보고 있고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수수료 0%를 고정함으로써 이 1tier 거래소에 갈 수 있는 확률이 보다 더 높아졌다라고 이렇게 전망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잠재력이 엄청난 코인을 여러분들이 사전 판매를 통해서 가장 저가의 저점에서 선점을 진행하시게 된다면은 이 코인 상장 완료되었을 때 이 그려지는 상장 빔은 굉장히 가파른 폭으로 우상향할 것이다 라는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데요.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높은 수익률, 아까와 같은 100만 배와 같은 그런 수익률 내고 싶다면은, 실행하고 싶다면은 이 극고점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체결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평소에 이런 매도 체결에 있어서 자신이 좀 아쉽다, 아 내가 정보가 좀 부족해서, 아니면은 시장 흐름의 모멘텀을 잘 못 읽어서 그 고점의 자리를 찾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아쉬움 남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런 분들 우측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코난이라고 문자 하나 주시면은 제가 이 시장 흐름 정확하게 판단하고 남들보다 빠른 정보를 취합해서 이 그 고점의 자리 여러분에게 무료로 현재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관련된 고점과 관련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코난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저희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위너 AI 코인 정말 간단하게 알아보았고요. 다시 말씀드리자면 다음 가격으로 인상까지 하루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 효율을 극대화하고 싶다라면 여러분들 정말 빠르게 선점하셔야 된다, 이렇게 얘기 드리고요. 앞서 말씀드린 이유들을 토대로 바탕으로 이 코인 정말 엄청나게 높은 잠재력 갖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영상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고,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